Sweet. 아, 팔 아파. 맛있다. 머핀 이렇게 들고. 오늘 저녁 때 하야시라이스 어때 이러니까 완전 좋다고. <laughs>
완성!
오늘은 수요일이고 지금 베이킹을 하려고 했는데 재료가 없네요. 어젯밤에 급 결정한 거라 일단 마트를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점심 약속이 있었는데 밖에서 먹는 줄 알았는데 그 지인의 집으로 가는 거, 그리고 거기에 사람이 좀 많이 모이는 약속으로 바뀌었어요. 그래도 집에 초대받는 거니까 뭐라도 들고 가야 될 것 같아서 뭘 사갖고 가기도 애매하고, 그래서 그냥 머핀하고 애기들도 많이 온다고 하니까 조금 적당한 사이즈 머핀을 뭐 12개든 16개든 만들어서 갖고 갈까 생각 중이거든요. 일단은 얼른 후딱 마트를 갔다 올게요. 뭐 만드는 건 1시간이면 충분하니까 굽는 시간 다 포함해서 일단은 조금 몇 가지 사갖고 오겠습니다. Sweet. 이거 사야겠다. Honey sweet. 이게 집에 얼마나 남았는지 모르겠어요. 조그만 것만 하나 사야겠다. 이거 그래니 스미스. 이렇게 다 깎여졌어. 지금 마트 갔다 왔고요. 빨리 베이킹을 할 거예요. 오늘은 지인 식사 초대가 있어서 베이킹해서 머핀을 좀 구워가려고 합니다. 평소에 하는 게 사과 한 개인데 그러면 한 판 조금 넘게 나와요. 그래서 1.5배만 해도 두 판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그 두 판이 나올 크기에 맞춰서 또 반죽 양을 조금 조절을 해서 넣으면 되니까. 원래는 크리스마스 시즌이니까 진저브레드 머핀 이런 거를 하려고 했는데 별로 마음에 드는 레시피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남편이 자기 이거 먹고 싶다고. 그래서 그냥 이거 하기로 했습니다.
It's in the system, it's in our blood. You cannot keep me from looking for love.
당근 모자라나?
Don't wanna hide it, ain't gonna lie.
한 컵, 두 컵. 좀 모자랄 것 같은데요?
I'm on the run till the day that I die.
그냥 이만큼만 해.
All we are is delicate people.
비슷하게 하면 됩니다. 계란 몇 개야 그러면? 원래 3개 넣거든요? 그래도 4.5개인데 이 계란이 좀 작으니까 5개 넣죠 뭐.
Handle me with compassion and care. Yes, we all are delicate people. Whoa, I might be shaky, I might feel weak. My words may fail me when I try to speak. You know the feeling, well, join the club. Just keep on running, don't you ever give up. All we are is delicate people. Handle me with compassion and care. Yes, we all are delicate people. Oh.
팔 아파. 머핀 틀 2개 이렇게 쓸 거고요. 요거 씌워줄 거예요. 이거는 위로 막 엄청 부풀어 오르는 머핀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좀 많이 넣어줘도 괜찮아요. 물론 부풀어 오르긴 합니다.
What's it like to be the one that he turns to when he's out of answers? What's it like to be the one that he comes to when he wants to dance? And I wonder, what's that
이거는 데메라가 슈가.
like?
그냥 위에다가 얹는 거 아무거나 써도 괜찮아요.
I have got him on my mind, but he doesn't know my name. And
됐습니다. 이제 오븐에 넣고 30분 구울게요. 일단은 요렇게. 일단은 요렇게. 그러니까 반죽을 꽉 채워서 넣어도 요 정도밖에 안 부푸르거든요. 그래서 꽉꽉 채워서 넣어도 괜찮아요. 일단은 이쑤시개 찔렀을 때는 괜찮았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근데 안에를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이거를 한번 되게 안 익었으면 안 되잖아요.
맛있겠다. 뜨거. 아, 잘 익었네. 완전 잘 익었네. 촉촉하게. 보이시나요? 초점 잡히나? 이렇게. 남편이 엄청 좋아해요. 커피랑 먹으면 진짜 맛있다. 잘 익었네. 맛있어. 택배 시킨 게 와가지고 한국에서 시킨 게 왔거든요. 일단은 나 이거 식게 이대로 조금 내비두고 저는 이제 나 올라가서 화장하고 옷 갈아입고 그러고 내려올게요. 金曜日の夜ぐらいから早かったらクリスマスショッピング始めるから。Not 早かったら We can already do it. We can start it on Amazon or somewhere. だから they really need to send us their list. じゃあもうそしたら before Christmas できない。Yeah, I remember they were very late last year too. これ残していけばいいよね。
うん。好き。
<laughs> かわいい。
かわいい。
여러분, 저 이제 출발합니다. 머핀 이렇게 들고 여기 12개 넣었어요. 그러면 갔다 올게요. 저녁으로 요거 하야시라이스 만들 거예요. 되게 오랜만에 만드는 건데 이사 와서는 처음 만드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만든 게 예전 집이라는 건 기억을 하거든요. 1년도 훨씬 넘은 것 같고 아무튼 오래됐어요. 남편한테 딱 한 번인가 해줬거든요. 근데 남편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어쩌다 보니 카레만 맨날 해먹고 하야시라이스는 왜 안 해먹었나 모르겠네. 엄청 쉬운데. 그래서 일단 오늘 하려고요. 지난번에 일본마트 갔는데 남편이 저거 먹고 싶다고 사자 그러더라고요. 칼이 잘 안 들어서 주말에 좀 갈려고요. 칼 좀. 남편이 갈아줄 거예요. 저는 칼 가는 담당이 아니라 남편한테 갈아달라고 합니다. 항상.
하야시라이스는 재료가 되게 심플해요. 양파랑 그 다음에 shaved beef, 되게 얇은 소고기. 근데 양송이 버섯을 종종 넣기도 하거든요. 오늘은 양송이 버섯이 있어서 그렇게 3개를 넣고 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막 엄청 얇게 안 썰어도 괜찮아요. 엄청 맵네. 이것도 적당히 두툼하게. 양파랑 양송이를 먼저 올리브오일에다가 볶아서 한번 뺄 거고요. 그다음에 고기는 버터에다가 볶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합쳐줍니다. 양파 먼저 조금 볶다가 양송이 넣을게요. 저는 요거 리바이 스테이크 보이나요? 고기 빨간색이 없어질 때까지만 볶을 건데요. 여기에다 버터 넣을 거예요. 이렇게 적당히 잠길 정도로만 20분만 끓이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는데 요거 하나에 4조각이 들어있어요. 카레 같은 느낌으로. 그래서 요거 하나 쓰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전에는 안 녹을까봐 따로 그릇에 덜어서 막 녹여가지고 넣고 이랬는데 잘 녹더라고요. 지금 불은 약불이고요. 이거를 일단은 한번 풀고 마지막에 한 5분 정도만 끓이면 끝입니다. 오늘 남편이랑 저랑 둘 다 뭔가 음식을 제대로 먹질 않아서 머핀만 먹었잖아요. 그리고 저는 아까 나가서 점심에 피자 먹었거든요. 그래서 남편한테 오늘 저녁 때 하야시라이스 어때? 이러니까 완전 좋다고. <laughs> 남편이 미국인인데 밥을 엄청 좋아해요. 밥만 먹고 살 순 없지만 아시안 음식을 연달아 먹는 거는 막 3번, 4번 이렇게는 못 먹어요. 중간에 샌드위치를 먹는다든지 뭐 피자, 파스타 이런 걸 먹기는 해도 그런 양식을 계속 연달아 먹는 건 또 힘들어 하더라고요. 미국인인데. 좀 특이합니다. 이거 다 녹은 것 같은데? 저는 여기에 후추 넣는 거 좋아하거든요. 후추를 조금 넣고. 근데 이거는 그냥 개인의 취향이라 이렇게 해서 조금만 뚜껑 열고 끓일게요. 한 5분 정도만. 그래도 간을 조금 볼까요? 맛있겠지만. 맛있네. 오늘은 오므라이스 스타일로 하야시 오므라이스, 오무 하야시 라이스구나. 그거를 할 거라서 1인 2계란. 근데 저 매번 실패하긴 해요. 그래도 결국 완성은 그럴듯하게 되더라고요. 소금 한 꼬집. 그리고 저 네일 엄청 많이 길었잖아요. 이게 뭔가 시기가 애매해서 캐나다 여행 가기 전에 한 건데 최대한 버티다가 이걸 바꾸고 크리스마스 때까지 있으려고 지금 계속 버티는 중이거든요. 근데 내일 예약을 해놨어요. 내일 오전에 가서 받을 거예요.
なんか音楽読むの楽しくなくない？
耳で聞いた方が楽しい？
そう、 I hate reading.
まあね。でも演奏するのは好きでしょ、別に。
Yeah, if I know what I'm playing.
これに卵2個割ってくれる？
I'm blind?
I hope not. Thanks. Good one. そういうのやるのね。
アメリカはやる。
子供生まれたら。 네, 오늘 저녁 이렇게 먹겠습니다. 샐러드랑 오무 하야시라이스. いつまでやるの？
What's up?